언제봐도 레전드인 한국 종교영화. 실수로 법당에 부처님 귀를 자른 건달들. 이걸 본 스님들이 격노해서 주지스님께 이르러 가는데,
결국 이렇게 될 거라고 제가 말씀드리지 않았습니까?
아, 부처님 귀야 떨어졌으면 다시 붙이면 될 거 아니냐? 너희들 눈에는 그게 부처님 귀로 보이냐? 법당의 불상이 부처님으로 보이든 너희들 지금까지 나무 토막을 섬겼어. 너희들 마음속에 부처가 들어있거늘.
만약 저희들이 부처님을 다치게 했어도 그렇게 말씀하실 겁니까? 왜 저 깡패놈들만 싸고 도시는 겁니까? 저 짐승보다 못한 놈들이 더 소중하신 겁니까?
이런 못난 놈들 같으니라고.
저희를 이렇게 감싸주시는 이유가 뭡니까? 착하게 살라든지 뭐 남들 괴롭히지 말라든지 원하시는 게 있으시니까 이렇게 감싸주시는 거 아닙니까?
밑빠진 독에 물을 퍼부을 때 어떤 생각을 하고 채웠어?
그냥 항아리를 물속에다가 던졌습니다.
나도 밑빠진 너희들을 그냥 내 마음속에 던졌을 뿐이야.
영화 달마야 놀자는 개봉한 지 이십사 년이 된 영화지만 이 장면은 아직도 회자되는 중. 참고로 주지스님을 연기한 김인무님은 개신교라는 반전.